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마태입니다.
미도예요.
아, 자, 오늘 들고 온 제품은 엘지의 아주 야심찬 제품이죠. 바로 가로본능 폰을 들고 왔어요 여러분. <laughs> 엘지 윙. 오늘은 과연 이 엘지 윙이 살만한지, 여러분들에게 추천할 만한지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이 제품은 제가 엘지 체험단으로서 제품을 받은 거예요. 엘지 측에서 저한테 제공해 주셨고요. 뭐 금전적인 부분이나 그런 거는 엘지가 없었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일단 알려드리고요. 엘지에게서 가이드라인을 받았고요. 가이드라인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봐주시고요. 자, 끝. 외관을 보면요, 그냥 스마트폰이에요. 이렇게 봤을 때 그냥 폰인데 여기서 메인 스크린을 왼쪽으로 슥 하면 메인 스크린과 밑에 있는 보조 스크린이 나오는 형태예요. 이 메인 스크린은 육 점 팔 인치 full 에이치디 플러스 정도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 아래에는 약 사 인치, 삼 점 구 인치의 세컨 스크린을 가지고 있어요.
어.
메인 스크린을 자세히 보시면요, 노치나 홀이 없어요. 그렇죠.
음, 네.
왜일까?
모르죠?
얘는 신기한 거 보여줄게. 이 올라온다? <laughs> 이렇게 카메라가 숨어 있어요.
뭐야, 뭐야?
그래서 메인 액정에 노치나 홀이 없는 거예요. 신기하죠?
어, 이거 진짜 신기했다. 이거 진짜 한 번 더 해줘요.
한 번 더 해달라고?
응. 오!
네, 근데 저는 이거 좀 충격에 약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카메라를 열었을 때는 이렇게 뭐 떨어진 게 막 작동이 있다 그럼 알아서 들어가요.
아, 그쵸. 아, 자동 센서?
네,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가요. 엘지가 생각을 잘했더라고. 내가 이걸 일부러 다 뜯고 싶을 때 누르면, 카메라를 손으로 누르면 고장의 <laughs> 원인이 될 수 있다고 띄워져요.
아, 진짜요?
네, 장난치지 말라는 거죠, 내 걸로.
아. 음.
그리고 액정은 아크형 디자인이에요. 왼쪽이랑 오른쪽에 엣지가 있죠. 가운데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 형태고, 오른쪽에 홀드키와 볼륨키, 그리고 상단에 마이크, 하단에 마이크, 그리고 스피커, 충전 단자가 있어요.
음, 네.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잘 만들었다 생각을 해요. 제가 오늘 들고 온 일루전 스카이 색깔이거든요. 이쁘죠?
눈부셔요.
네, 엘지가 색깔 하나는 잘 뽑는 것 같아요. 이것도 색깔이 엄청 이뻐서 마음에 들었고, 이 케이스는 안에 동봉되어 있었어요.
음. 아, 동봉돼 있는 거예요?
네, 네, 기본이에요.
기본이에요? 체험단이라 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원래 들어있어요. 네, 무게는 액정 두 개를 합친 만큼 조금 무거운 편이에요. 이백육십 그램이에요.
음. 음.
보통 요즘 카메라가 엄청 크게 달리는 플래그십 스마트폰들이 약 이백 그램 대거든요. 거기에 비해서 한 오십 그램 정도 더 무거운 거죠. 네, 근데 디자인 쪽으로는 괜찮은데 한 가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요. 한 여기 뒤에 이 동그라미 이거
뭐야? 이게 왜 있어요, 근데?
디자인.
이게 디자인이에요?
네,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굳이?
저는 그냥 이거 민무늬로 하면 낫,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
얼마나 이 액정을 강조하고 싶었으면 이렇게 했을까 생각이 들어요.
생각 깊으시네요. <laughs> 저는 굳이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서.
네, 제가 엘지 윙을 지금까지 한 삼 주 동안 썼는데요. 제가 실제로 써보면서 느낀 점은 어땠냐, 이 엘지 윙을 만드신 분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일반 바 형태의 스마트폰이 아니면 왜라는 질문이 붙는다. 얘는 그냥 꺼내서 쓸 수 있으니까 똑같이.
음.
그런데 필요할 때만 옆으로 돌리면 되니까. 이런 말을 하신 기사를 봤는데 여기에 굉장히 많은 공감을 했어요. 제가 쓰고 있는 그 옆 동네 그 접히는 폰은 딱 꺼냈을 때 액정이 너무 길고 두껍거든요.
네.
그래서 나는 태블릿을 접은 거를 쓰고 있다는 느낌이 좀 든, 든단 말이야. 근데 얘는 조금 두꺼운 일반적인 스마트폰을 쓰고 있다는 느낌이 강했어요. 그래서 필요로 할 때만 옆으로 돌리면 됐었어요.
그런데 내가 이때까지 많이 써보면서 옆으로 돌려야 될 이유를 많이 찾았거든요. 그게 네 가지가 딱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뭐예요?
첫 번째는 난 영상을 보면서 밑에서 뭘 할 때 되죠.
아, 멀티가 돼요? 아, 진짜?
여기 유튜브 틀고 카톡 틀 수 있어요. 그리고 상단에 웨일 유튜브를 튼 다음에 아래 유튜브 어플을 켜가지고 유튜브를 두 개 동시에 볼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렇게도 돼요.
소리는요? 동시에 나?
둘 다 나요.
아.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뭔가 할 때가 첫 번째. 그 두 번째는 문서 작업을 할 때 편했어요. 문서 작업을 할 때 일반적인 폰은 액정에 보이는 글자가 작잖아요. 근데 얘는 옆으로 돌리면 되니까 보이는 글자의 양도 많고 가로로 길기 때문에 읽기도 쉽고 이게 전부 다 타자가 돼요. 그래서 내가 집에 가다가 어떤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 그럴 때 워드를 쓰겠죠. 그럴 때 좀 쓰기 쉬웠다. 세 번째는 이렇게 아 형태로 쓴 다음에 메인 화면에는 내비를 켜고 여기에는 뭐 음악 재생 목록이라던가 그런 걸 또 띄울 수 있어요.
네. 아, 이거, 이게 제일 베스트다.
맞아요. 그래서 차에서 거치대에 올려놓고 그렇게 볼 수 있었다. 네 번째는 게임을 하면서 뭘 할 때, 게임을 하면서 채팅을 칠 때 어몽어스 막 켜놓고 채팅 치잖아요.
아. 아, 아까 어몽어스 깔려있던 것 같던데.
<laughs> 그럴 때 쓰거나 뭐 게임을 하면서 영상 같은 거 볼 수 있어.
<laughs> 응.
공략 팁 같은 거, 그런 걸 동시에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딱 네 가지가 편했어요. 네, 이것 이외에는 길거리에서 영상을 볼 때 핸들로서 잡는 것 이러면은 치더라도 날아가지 않잖아요.
아, 그러네.
이렇게 잡으면 치면 날아갈 수 있잖아.
아, 그쵸, 그쵸.
실제로 이런 상황에서는 세컨 스크린이 있는 게 굉장히 편했고, 우리가 컴퓨터를 쓸 때도 듀얼 스크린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용하기가 편했어요. 그런 거 말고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이것 이외에는 거의 다 이렇게 썼어요.
아, 이렇게 더 많이 쓴다고?
네.
그런 것 말고는요?
네. 근데 아쉬운 점이 네 가지가 있는데 반응 속도가 정말 느립니다. 얘는 에이피가 스냅드래곤 칠육오예요. 중급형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에이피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를 켰어요.
네.
그러면 돌리잖아요. 그럼 짐벌 모드가 되는 데까지
아, 그러네.
한 사 초 걸려요. 사 초. 다시 돌리면 삼 초 걸려요. 화면을 볼 때도 T자에서 R자로 바꾸면 좀 느리죠.
아, 좀 느리네요.
반응 속도가 좀 많이 느렸어요.
아, 그러네.
그리고 화면 간의 전환이 어려워요. 아래에서 쓰고, 쓰고 있던 어플을 내가 카톡을 켰어요. 카톡을 켜서 카톡을 하다가 이 카톡을 위로 올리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뭐 이걸 눌러서 뭐 위로 던지거나 뭐 버튼이 있으면은 뭐 한 번에 전환시킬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 상단의 엘시디에서 앱서랍을 연 다음에 카톡을 누르면 그게 위로 올라가요. 내리고 싶으면은 또 아래에서 열어가지고 카톡을 누르면은 또 아래로 오는 형식이에요. 네, 물론 화면 간의 전환을 지원하는 어플도 있어요. 웨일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 유튜브를 보다가 피아이피 버튼을 누르면은 상단에다가 유튜브 영상이 뜨는 그런 형식이 있는데, 그렇게 소프트웨어적으로 업데이트가 되어서 사용을 좀 쉽게 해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듀얼 모니터를 쓸 거면은 컴퓨터 하나에다가 두 개를 꼽아야 되잖아요. 근데 컴퓨터 두 개에다가 따로따로 꼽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아, 아.
전환이 잘 안 된다. 그래서 그 점을 업데이트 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가로로 했을 때 지원하지 않는 어플들이 많아요. 대표적으로 인스타그램이 있어요. 인스타그램은 가로로 지원 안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보여요.
아,
스노우도 내가 깔아봤거든? 스노우 누르면 옆으로 해주세요. <laughs> 아직 지원하지 않은 어플들이 많아요. 그리고 아쉬운 점 마지막은, 이건 마-, 많은 분들이 언급해 주셨는데 아직도 유튜브 어플에서 댓글을 달 수가 없고요. 이제 웨일 어플을 써야 돼요. 웨일 어플. 근데 웨일 어플을 쓰면은 칠백이십 피만 되더라고요. 그래서 화질 좋게 보려면은 유튜브 어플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유튜브에 댓글을 쓸 수가 없고, 유튜브를 보면서 댓글을 쓰려면은 웨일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렇죠.
화질이 저하된다.
이건 업데이트 돼줄 거라 생각하는데 아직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렇게 가로로 사용해야 될 네 가지 이유 이외에는 거의 다 이렇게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네 가지 이유가 나한테 맞다면은 이건 좋은 폰이 될 수 있어요.
음. 음. 음.
그렇지 않다면은 그냥 바 형태의 스마트폰이 낫겠죠. 근데 다행인 거는 바 형태로 쓸 수 있다는 거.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도 생각을 좀 그래도 좀 잘했다, 잘했다. 자, 카메라 성능은 나쁘지 않았어요. 제일 위에 있는 거는 천이백만 화소 짐벌 카메라, 그 밑에 있는 게 육천사백만 화소 광각 카메라, 그 밑에 있는 게 천삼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예요. 네, 플래시 당연히 있고요.
어.
전면 카메라는 삼천이백만 화소예요.
얘 진짜 귀엽다.
귀엽죠? 이 김치. 아, 김치래. 개 좋았어. 김치.
치즈.
네, 한번 찍어볼까요?
Builder Roseville.
하나, 셋. 하나, 셋.
今日ちょっと疲れただけ。すぐ大丈夫になる。
아쉽게도 망원 카메라는 없는데 이 망원 모드가 있어요. 줌을 하면 곱하기 이가 되거든요. 그럴 때는 육천사백만 화소 이 카메라를 크롭하는 형태예요. 그리고 프로 모드 있고요. 프로 모드에서 RAW 파일 지원하는데 RAW 파일이 광각이랑 초광각 둘 다 지원을 해요. 다른 것들은 뭐 하나만 되는 경우가 있거든. 근데 얘는 둘 다 된다. 그리고 광각 카메라가 화소가 높잖아요.
네.
그래서 픽셀 네 개를 하나로 묶는 binning 기술을 써요. 그래서 실내나 빛이 없는 공간에서는 육천사백만이 아니라 천육백만으로 찍어요. 그래야 픽셀이 커져서 조금 더 선명하게 찍을 수 있거든요. 노이즈 없이. 그래서 전면 카메라 똑같이 그렇게 찍어요. 삼천이백만인데 이거를 네 개를 하나로 묶어서 팔백만 화소 사진을 찍어요. 그러면은 좀 더 선명하게 찍을 수 있거든. 그런 기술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물 모드도 있고요. 날려주는 거.
음, 뒤에?
영상도 나쁘지 않아요. 포케이 육십 피 되고 포케이 삼십 피 되고 광각 카메라에 오아이에스 들어있고요. 프로 영상 모드도 있어요. 네, 한번 찍어볼까요? 막
아니 바다에 한복 교복에 선글라스 뭔 조합이냐고 이게.
<laughs> 웃기지 않냐? 나 이런 언밸런스 하면 좋은데. 화질은 좋네요. 화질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번엔 이번엔 짐벌 모드가 추가됐어요. 짐벌이 뭔지 알아요?
짐벌 모드? 아니요.
짐벌이란 카메라가 있을 때 카메라가 그냥 들고 이렇게 가면은 떨리잖아요. 그 떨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저 커다랗게 생긴 보조 기구가 있어요.
아, 어, 예, 알아요.
이렇게 들고 막 가는 거.
이거, 이거, 아, 아, 그렇게 얘기하니까 알 것 같아.
네, 그게 짐벌이에요. 그 짐벌 모드를 여기 추가해 놨어요. 이렇게 가로로 돌리면 카메라가 알아서 짐벌 모드로 바뀌어요.
아,
짐벌 모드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는 에프피브이, 피에프, F 모드가 있어요. 이 세 가지를 보통 많이 사용하는데 거의 다 팔로우 모드를 쓰거든요.
음.
팔로우 모드는 왼쪽 오른쪽을 팔로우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잘 만들어 놨더라고.
아, 진짜요?
생각보다 구현을 잘 해놨어. 물론 이거는 카메라 모듈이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제일 위에 있는 초광각 짐벌 카메라가 넓게 찍은 다음에 그거를 가운데만 오려서 풀 에이치디급으로 찍어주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이 조이스틱으로 카메라는 가만히 있는데 앵글을 바꿀 수 있어요.
헉, 왜 개쩐디?
그 위아래도 바꿀 수 있어요. 가만히 있는데.
뭐야? 이거,
그리고 F 모드에서는 카메라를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더라도 별로 안 움직이죠.
네.
그리고 이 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돌려도 똑같이 찍혀요. 네, 전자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죠.
뭐야?
구현을 잘 해놨더라고.
신기하다. 아, 이거 진짜 신기하다.
맞죠? 이 짐벌 모드를 위해서 일반적인 스마트폰은 대비해서 뭐 자이로 센서랑 stabilizer를 좀 더 많이 썼다고 해요.
응.
그래서 이런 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한번 찍어보세요 그럼.
와! 뭐임? <laughs> 어, 개쩔어.
네, 이렇게 짐벌 모드도 추가되었어요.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스테디캠이라네요.
스틸캠?
스테디캠. 손을 이렇게 떠는데 안 떨립니다. 안 떨린다요. 이렇게 떨고 있거든요.
그럼 내가 떨지롱.
넌 떨지 마. 야, 잘 잡아주네요. 맞죠? 이 상태에서 여기 반대로 이렇게 돌아도 화각이 똑같아요. 이게 말이 됩니까? 신기하네.
아, 거꾸로 돌려도 저 그냥 똑바로 나와요?
네.
되게 신기하네요.
거꾸로 돌려도 화각이 똑같다. 신기하죠?
짐벌 모드는 떨림을 잡는 건 아주 효과적이에요. 그런데 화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포케이를 일단 안 지원 안 하고요. 포케이 지원 안 하는 건 인정해. 그럴 수 있어. 타사도 손떨림 방지를 엄청나게 잘 쓰는 모드에서는 포케이가 안 돼요. 풀에이치디가 한계거든요. 그래서 짐벌 모드를 사용할 때는 화질보다는 손떨림 방지가 우선일 경우에만 쓰는 게 맞아요. 그것 이외에는 그냥 영상을 찍더라도 오아이에스가 잘 먹어요. 카메라 성능도 괜찮고 짐벌 모드가 아주 신박해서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카메라를 쓰면서도 불편한 점이 좀 있었어요. 하나씩 읊어드리자면, 액정을 돌린 상태면 사진을 못 찍어요. 뭐 액정 돌리면 이상하게 카메라를 누르면 밑에 뭐 타임랩스, 슬로우 모션, 짐벌 모드, 뭐 듀얼 레코딩 같은 게 있어요.
네.
사진은 못 찍어요.
아, 사진은 안 되고 그냥 영상 같은 것만 되는 거예요?
네, 몰라요.
왜?
사진을 찍을 수 없게 해놨다.
까먹은 거 아닐까요? <laughs> 나 다시.
그래서 사진 찍을 거면 이렇게 다시 돌려야 돼요.
아, 진짜요?
네, 이러면 찍을 수 있죠. 이게 불편했던 거 일 번. 그리고 이 번은 포케이 삼십 피에서 광각 카메라 일 곱하기로 찍었을 때 곱하기 이로 갈 수 있어요. 망원으로. 이거는 크롭하는 거니까. 근데 일에서 영 점 오로 갈 수가 없어요.
아,
반대로 포케이 삼십 피 영 점 오에서 초광각 모드에서 일 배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까먹었나 봐요. 이게 다른 카메라들은 전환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근데 얘가 안 되더라고요. 광각으로 찍다가 갑자기 가까이 와가지고 초광각으로 바꾸고 싶은데 그럴 때마다 녹화를 중단시켰다가 다시 켜져 있어요.
아, 그렇겠다.
불편하죠? 포케이 육십 피에서는 영 점 오 배 촬영이 안 돼요. 초광각은 포케이 삼십 피만 된다. 이거는 다른 데도 그러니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프로 모드에서 사진을 찍으면 좀 웃기, 웃기다고 해야 되나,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는데, 전문가 사진 모드 들어가면 찍잖아요?
네.
저장 중이라고 뜸. 그래서 괜스레 폰이 더 느려 보임.
어, 맞음.
이해됨?
어.
그냥 이 아이콘 안 뜨고 렉 조금 있으면은 아 그래도 좀 괜찮네 싶을 텐데, 굳이 저장 중이라고 이 아이콘이 떠가지고 정말 이게 좀 보기 좀 그렇더라.
아, 저장 중. 이게 뭐지? 왜 굳이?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진짜 불편한 게 있는데, 이 카메라 세팅이 어려워요. 내가 이렇게 사진을 찍잖아요.
네.
사진 옵션에서 바꾸려면 메뉴를 들어가요. 그러면 사진 크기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 사진 모드에서 설정에 들어가면은 사진 모드의 설정만 가능해요.
아,
그리고 이게 곱하기 일이잖아요. 그래서 곱하기 일 사진 설정만 가능해요. 영 점 오 초광각 모드의 사진 크기를 설정하고 싶다. 그러면 영 점 오로 바꿔준 다음에 설정에 들어가면 사진 크기가 들어갈 수 있어요.
다 하나하나 해야 돼?
그리고 여기에 영상을 세팅하고 싶잖아요. 영상에 들어가서 초광각에서 있잖아요. 초광각에서 설정을 또 할 수 있고요. 광각으로 바꾸면은 또 광각 설정이 바뀌어요. 짐벌모드 설정을 하고 싶잖아요. 그럼 짐벌 모드에서 설정을 들어가야 돼요. 이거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생각을 안 했나? 그냥 한 번에 list up 해가지고 그냥 들어가가지고 설정하면 되는데 설정을 싹 다 다르게 해야 돼서 존나 불편했어요.
아이고, 너무
<laughs>
전체 적용이 없구만.
네, 그래서 에바다. 유엑스 부분에서 많이 불편했어요.
음.
자, 여기까지가 대강 엘지 윙의 리뷰 내용이었고요. 제가 엘지 윙을 써보면서 장점들과 단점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장점부터 먼저 한번 얘기해 봅시다. 첫 번째는 엘지페이가 돼요. 그래서 지갑 없이 그냥 찍어서 결제할 수 있어요.
엘지페이.
네, 된다.
음. 음.
아이피 오십사 등급 방수 방진이 돼요.
아.
아니, 좀 놀랬어요. 왜냐면 이게 카메라가 튀어나온 형태잖아요. 여기에 먼지나 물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잖아.
아, 그쵸.
근데 방수 방진을 지원을 해요. 이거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잘했어. 뭔지, 뭔지 모르겠는데 잘, 잘 됐다. 그리고 밀스펙 인증을 받았어요. 엘지는 밀스펙이라고 이제 미군에 납품할 정도로 내구성을 좋게 해서 만들어요. 그래서 떨어뜨리거나 던졌을 때 좀 덜 깨진다. 튼튼하다. 내구성이 좋아요. 얘도 이 돌아가는 게 얼마나 돌아갈까 싶죠? 이게 약 이십만 번 정도의 테스트를 해서 나온다고 해요. 이게 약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쓸 수 있는 내구성이라고 해요. 그리고 무선 충전이랑 고속 충전 지원합니다. 고속은 이십오 와트, 무선은 십이 와트까지 되고요. 카메라 화질이 뛰어난 편이에요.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영상을 찍을 때도 굉장히 잘 찍혔다. 그리고 생각보다는 가격이 저렴해요.
음.
백구만 원.
음, 괜찮네.
이게 일반적인 바 형태의 스마트폰이 아니라 뭐 접거나 돌리거나 뭘 하면은 가격이 보통 백오십만 원부터 시작했었어요. 도 그렇고 삼성 애들도 그렇고 백육십오만 원, 막 이백이십만 원 이런데 얘는 그래도 바 형태가 아닌데 백만 원이라는 거 좀 그래도 양심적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응.
네, 물론 이것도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냥 나쁘지 않더라. 그리고 막 지금 이거 사면 뭐 주던데 뭐 십만 원 상품권 이런 거 주거든요. 그래서 좀 양심적이다. 여기까지가 장점. 그럼 단점 한번 볼까요? 단점 일 번, 무게중심이 잘 안 맞아요. 제가 이거를 일반적으로 쓸 때는 똑같잖아요.
응.
그래서 뭐 무리가 없었는데 이걸 돌리면요, 한 손으로 영상을 보거나 하, 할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근데 무게중심이 위에 있어가지고 불편함.
네.
한 손으로 잡기가.
아, 어.
잡아보세요. <laughs> 그래, 그래. 이렇게 된다니까.
응.
그리고 앉았을 때도 무릎에 놓고 이렇게 이렇게 쓰잖아요.
응. 아, 맞아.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럴 것 같아.
그래서 생각보다 한 손으로 쓰기가 불편했음.
손 작은 사람들은 더 불편하겠다.
그렇죠. 두 손으로 쓰게 됨, 이렇게.
공손하게.
네. 그리고 스피커가 하나밖에 없어요. 모노 스피커예요.
아,
요즘 폰들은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위아래 다 들리잖아요. 근데 밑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쵸.
얘도 위에 수화부 스피커가 있는데 이건 수화부로만 쓸 수 있고요.
아,
노래나 영상을 들을 때는 아래로만 나온다. 그래서 게임을 할 때 좀 몰입도가 약간 떨어지더라.
음,
이거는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일부러 한 것 같은데 그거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케이스가 절대 전면 액정을 보호할 수 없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음.
돌려야 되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럼 전면 액정은 따로 보호할 수가 없어요.
아, 그러네.
그래서 케이스도 후면 액정만 끼울 수 있음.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다?
아, 튼튼하다면서.
사망. 아니, 튼튼한데 사망은 할 거임.
아, 잘 가요.
네. <laughs> 그리고 책상에 올려두잖아요. 올려뒀다? 이걸 잡았잖아요. <laughs> 그럼 자꾸 이렇게 미끄러짐. 자꾸 이렇게 에이 예 해서 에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 돼.
아,
이렇게 잡아보세요.
아, 이렇게 딱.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어.
책상에 올려놓고 이걸 잡을 때 손이 미끄러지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좀 힘들다. 그래서 폰을 오른쪽에 두게 돼.
아, 꿀팁 오졌어.
<laughs> 이거를 어떻게든 잠금 장치가 있었으면 나왔을 텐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락, 락 기능?
예. 이게 들어와서 뭐 이렇게 착각하면은 뭐 잠긴다던가, 착각하면 풀린다던가, 아니면 좀 더 이렇게 뒀을 때 장력이 세다던가 했으면 나왔을 텐데 그게 안 돼서 잡을 때 좀 불편했어.
괜찮다. 어, 괜찮네. 어, 아, 어, 어, 어.
그리고 가장 단점은 미래가 불확실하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이 윙을 발표하면서 마지막에 발표한 게 하나 있어요. 롤러블 폰. 걔는 액정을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펼쳐서 쓰는 폰을 이제 출시하겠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이 엘지 윙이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폼 팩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로 돌렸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어플들이 많아야 돼요.
네.
그렇죠?
음,
세컨 스크린이랑 메인 스크린 전환도 빨라야 되고.
음,
그런데 이 엘지 윙이 만약에 잘 안 된다 그러면 엘지 윙 투가 없겠죠? 그리고 얘네들은 엘지 윙 투를 추후에 발표하겠다고 한 게 아니라 롤러블 폰을 발표하겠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엘지 윙은 잘 안 팔린다면 원만 나오겠죠?
음.
그러면은 오랫동안 쓸 수 있겠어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안 되고 어플들이 전환 안 하면?
그쵸.
그러면은 가로로 돌린다는 거에 자체에 대해서 의미가 퇴색되겠죠. 그래서 이게 많이 팔려야 미래가 있어요. 이해됐죠?
음, 와닿았어.
그게 좀 불확실해요. 사실 상관없어. 이렇게 세로로 쓰면 되니까. 그래서 제 총평은 제가 사용성 리뷰를 했을 때 이야기했던 네 가지를 아주 잘 활용할 수 있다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데 그 네 가지의 이유를 잘 나는 쓰지 못하겠다. 그렇다면은 사실 이렇게 가로로 돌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바 형태의 스마트폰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네 가지는 좀 정말 편했어요. 그건 만족스러웠어요. 그래도 이렇게 엘지가 모바일 사업부에서 혁신적이고 신선한 제품을 잘 내고, 이 프로젝터 모형이 있어요. 익스플로러 프로젝터의 첫 번째 모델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나는 이렇게 신선한 모델을 보여줄 거라는 그 포부는 정말 높게 삽니다. 그래서 엘지가 정말 일을 잘하고 있다. 대한민국 기업으로서 잘 됐으면 좋겠어요. 맞죠?
음.
그래서 이렇게 불편했던 유엑스를 많이 개선시켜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많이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많이 쓸 테니까요.
맞아요.
그럼 엘지 윙 투도 나오고 그 원은 업, 업데이트 시켜주겠죠? 투가 나와요.
음.
계속 그 어플이 나올 테니까.
그쵸.
네, 이렇게 제품을 제공해주신 엘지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감사한다고 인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